승우 서연이가 2차 방정식을 푸는데 A를 잘못 보고 풀어서 두 근을 얻었다. 승우는 A를 잘못 봤어. 그럼 다른 말로 하면 BC는 제대로 본 겁니다. 그죠? 아, B는 제대로 본 거야. 여기 문자가 B밖에 없네요. 그래서 B는 제대로 봤어. 근데 그 B가 의미하는 건 상수항이니까 두 근의 곱입니다. 얘는 제대로 봤던 얘기죠. 자, 그럼 두 근의 곱은 빼기하고 곱한 마이너스 8입니다. 그치? 그래서 B값이 마이너스 8이란 걸 알게 된 거죠. 자, 이번에는 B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다음과 같이 나왔다. 그러니까 이번엔 상수항을 잘못 본 거야. 그럼 누군 제대로 본 거야? A는 제대로 본 거죠. 근데 그 A는 합과 관계가 있더라 이겁니다. 그치? 자, 그러면 이 친구 두 개 더하면 빼기 1 플러스 루트 7i와 빼기 1 마이너스 루트 7i죠. 그러면 마이너스 얘는 사라지고 결국 빼기 2가 남아. 그치? 이거 합이라고, 합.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뭐예요? 마이너스 a죠. 그래서 a는 2였던 거야. 그러니까 옳게 본 a, b를 다 찾게 된 거고 결국은 저기에 적용을 해서 a, b를 그냥 구해달라고 그랬네요. 그쵸? 따라서 우리가 찾는 a, b는 a가 2 빼기 8이니까 빼기 16이란 결과를 얻습니다.